앞으로 하면, 아, 그거 기가 다 있어야 돼요.
아,
내처럼 이제 네 칸 다 채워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게 나가요. 철권처럼. 필살기. 그렇게 쓰면 돼요.
자, 가요.
아, 갑시다.
고고.
하...
아, 또 한번 멋있게 싸워볼까?
커츠님이 용매님한테 그냥 이기시겠는데?
<laughs> 야, 이렇게 또 도발을 하네. <laughs> 어? 야, 그래도 내가 짬밥이 있는데, <laughs> 많이 연습했는데.
재능에 못 이깁니다. 재능에.
와, 징그럽게 많이 낸다. 징그럽게 많이 내.
야, 많다, 많다.
첫 다리.
진짜, 존에 많다, 존에 많어.
있어? 있어서 쏜가?
아니, 누가 내 앞에 지나갔는데 안 선생님이었어요. 야, 총이 없어, 이 건물에.
아이씨.
와, 뭐고, 이거.
아.
예.
쓰러짐? 잡으러 가야지.
아니야, 아니야. 얘네 여기도 시즈 받고 있어요. 가지 마세요.
아, 미친. 참.
아, 폭탄이야.
그렇지.
여기 두 명 있어요. 한 명 쓰러져 있고 살릴 것 같아. 살렸어.
혼자 남았네.
저 오른쪽, 볼령 오른쪽.
아,
Thank you.
아.
아, 여기 애들 많은데?
존에 많어.
아, 저기 숨어 있어.
어이구. 이게 뭐야.
나 빼고 다 살았네.
여기 밑에 애들 있어요?
응, 있어.
아, 자, 그러면.
찍은데.
이제 바로 보러 갈게요.
빠지자. 안 되겠다, 이거. 너무 많다.
바로 살려줄 수 있겠다.
오케이.
형, 여기 얘네들 거점에 하루 일로 올 거예요.
일단 쓰레기 살리고 합칠까요? 무장 떨어지는데.
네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형, 지금 제가 핑 찍은 쪽으로 애들 올 거예요. 아까 전에 우리 잡았던 애들.
오케이.
저기 2층에 거점 생겼거든요. 그 정찰. 무장 4분. 형 왔어요? 돈 드릴게요, 형.
갑니다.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 저기 있다.
확인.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전부 다 닦자.
이쪽으로 온다. 아, 딱자, 딱자.
오면 잡자, 오면 잡자. 숨어있다가.
딱기 좋다.
숨어있다가.
아, 딱기 너무 좋다, 이거. 어? 온다, 온다, 이거.
상점으로 오는 것 같다.
저기 연두핑에 얘네들 거점 생겼어요.
여기 한번 오고.
그거 하러 갔나?
예. 하러 가네요, 지금.
오고, 들어오겠지.
그거 하러 가네.
가네.
잡으러 갈까?
예.
가능하려나?
가자.
가시죠, 뭐.
뭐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경기관총이 이 안에 있었나?
뚱!
형, 여기.
올라가면. 오케이, 고고. 하나 먼저 딱 씁니다. 쓰러짐. 제거.
2층.
여기 2층에 있을걸.
여기도 있어.
2층에 쓰러짐. 2층에 쓰러짐. 붙어, 붙어, 붙어.
나이스.
빨리 붙어줘.
지금 하나 막 들어갔어요.
그래.
막 들어갔어.
살렸어, 살렸어.
둘 남았어요.
2층, 딸피, 딸피. Nice, nice, nice.
나이스.
살려주고.
개꿀.
팀 전멸 아니야? 오케이.
오. 나이스. 개꿀.
Thank you.
좋다, 좋다, 좋다.
상점 가서 장갑판 상자, 군수품 상자 사가지고 채울 거 다 채우고 무장 먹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저 키 카드 먹었어요.
오케이, go.
아,
연두색 핑 찍어놨어요. 벙커 위치.
지금 가도 크게 의미 없지 않나?
의미 없죠.
킬스트릭스? 어.
그냥 단지 그냥 돈이 없으니까 좀 돈을 먹으러 갈까 하는 거죠.
지금 군수품 장사, 장갑판 상자, 군수품 먼저. 아,
오케이.
돈이 안 되나? 되나?
돈 되네.
아니, 이거 한 명만 사. <laughs> 저번처럼 두 명 사면 안 돼요.
예. 돈 주세요. 제가 살게요.
제가 무장 살게요. 군수품 제가 사요.
오케이. 뿌려요?
네.
다 드셨죠?
네.
오케이.
다 드셨죠?
예.
네.
예.
뿌립니다. 장갑판.
어, 개꿀.
안 없어지네.
따로따로 하니까 안 없어지네.
어, 아,
같은 데 쌓아서 그런 것 같아요.
한 사람이 두 개 깔면 깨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제가 그때 장갑판 상자 깔고 그 방패 있죠. 방패 까니까는 장갑판 터졌어요.
예.
그때.
그냥 이제 여기 존버 타다가 군수품 먹죠.
응,
무장, 무장.
사다리가 못 올라가?
아, AK도 나쁘지 않은데.
아니, 근데 도화, 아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른쪽에서 발소리 난 것 같은데?
응,
발소리요?
아니요. 일단 잘못 들은 것 같아요.
응,
30초.
도화 막는 키가 없어요?
있어요. 네모.
계속 네모?
응.
아, 오케이. 뒤로 하면 안 막혀요?
막혀요.
어, 그 뭐, 그거 가드를 계속하면 스턴 데미지가 쌓이는 거예요?
그런 거 없어요. 스턴 데미지는 특정 기술을 맞으면 스턴이 걸려요.
아, 그럼 캐릭터별로 스턴기가 또 따로 있네.
예.
자, 내려옵니다.
그거는 프레임이 높겠죠?
내려옵니다.
그렇죠?
예.
보통 카스미가
떴어요.
어디고?
최속해요. 기본 공격 속도가 제일 빨라요.
그런 것 같더라고. 잽이 빠르더라고.
네. 그래서 정면으로 싸우면 지기 때문에.
아, 여기 그때 안 좋은 추억 있었잖아.
그렇네. 다 죽은 기억이 나네.
정현님,
네.
좋은 추억의 장소 한번 찍어주세요. 이번 판 글로 가죠.
좋은 추억이요?
글로 가죠.
좋은 추억은
아,
<laughs> 항상
어,
저기
여기잖아. 항상 여기잖아.
아니, 아,
좋은 추억 여기죠.
아, 그래?
팜랜드.
그치, 여기지. 보라색. 저게 아름답지.
우리의 저, 어,
저기 승률이 90%예요. 아까 전에 한 번 져서.
네,
P90?
네, 네.
RPG 탄인 있으신 분.
저 드릴게요. 한 개
저 하나 있어요.
예, 예.
있습니다.
여기 있다. 두 개 있다.
Thank you. 방금 뭐, 10호 던지는 소리 나더라.
필수.
Go go go. 빠르게 파밍 하고 존버.
후다닥 하고, 부활 살 거 사고.
아우, 저녁 먹은 게 소화가 너무 안 된다.
이 동네 안전해 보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thank you very much. 아이씨. Good, good.
아닌데?
가시죠. <clears throat> 상점 go go. 잘못 찍었어요, 여기.
다 부활 살 수 있네.
개꿀.
다음 쇼핑 끝.
돈 좀, 돈 좀. Killstreak, killstreak. 볼형 돈 줘요. 아, 아니다.
확산탄 go go. 제가 정밀 공습.
네, 저 확산탄.
여기 조금 찢어지죠. 우리 차라리 여기로 가자.
예.
여기 너무 그거다. 저기 요 집.
오, 돈이 있네.
제가 먹었어요.
예. 총
쏜다.
아이씨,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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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쏩니다.
스나도 있어요.
갔대.
확인, 집.
확산탄 쐈어요.
여기, 여기.
하나 쓰러짐, 둘 쓰러짐. 붙어줘.
나이스.
붙어줘, 둘 쓰러짐.
아, 저 건물 옥상 올라가고 있어요. 아.
여기.
아, 하나 완전 딸피, 하나 완전 딸피.
저기, 어디 있어요? 빨간 점?
빨간 점쯤에.
그쪽, 쭉, 쭉, 쭉. 자, 왼쪽으로 돌고 있고.
왼쪽, 오른쪽으로 돈다.
찾았어.
다 살렸나 본데?
이쪽에, 이쪽에.
제거.
오케이, 확인사살 하나 떴고.
아, 여기, 여기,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잡았다. 제거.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쓰러짐.
확인 사살.
팀 전멸, 팀 전멸, 팀 전멸.
하나 더, 하나 더, 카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운명이에요, 형.
나이스. 오케이.
형, 운명입니다.
방독면 드세요, 방독면.
뭐라고요?
운명입니다.
방독면 드세요.
가시죠.
운명?
운명?
네, 운명이에요. 빨리 와요.
무슨 운명?
벙커 운명.
아, 아, 너,
아, 벙커.
가지 마요, 형?
아니.
Go.
가만있어 봐.
너무 좋아서.
아니, 이 근처인데, 일단, 형 여기 열렸네. 열렸어요, 형. 여기 차 있네요.
우리 그래요?
네. 열려있어요. 저기 차가 있어서.
어딘지 구경이나 하러 가자.
안 열렸죠?
개구리를 열어줘.
달려! 달려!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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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호! 쏘지 마, 쏘지 마! 무서워.
달려.
야, 개꿀.
어, 오자마자 전멸공수 개꿀.
야.
장갑판 상자.
야.
아하,
킬스트릭 없나?
야, 좋아, 좋아.
아, 좋다.
모드 드라이버.
오, 저지탄 개꿀. 바로 막아주죠, 저지탄.
좋다.
잠깐만.
어, 방독면. 아니야, 먹었나?
어우.
야, 좋은데.
갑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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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바. 뭐 아무것도 없네요.
다, 까봐 드릴까요?
응, 나 카파 좀
저 두 개,
아빠 사줘.
하나만.
하나만 주세요. 저 두 개 있어요.
아, 이거 돈이잖아.
아, 돈 주세요. 그냥 제가 사갈게요. 감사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이제, 어디서 총을 맞아도 이상하지 않을. 다시 가운데로 가죠.
저기, 네. 쏜다, 쏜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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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쪽이다. 아, 좌땠다, 좌땠다. 여기 위인 것 같아.
네.
야, 뒤에 조심해. 위에 조심해. 여기 뛴대.
저 자불, 자불, 자불.
쓰러짐, 쓰러짐, 쟤. 쓰러짐.
나이스.
제거.
팀 전멸? 나 살려주고.
한 명 제거.
나 좀 살려줘, 스웩이.
예, 갑니다, 갑니다.
오, thank you, thank you. 저쪽에 애들 완전 거지 됐어. 지금.
아니, 이쪽에 있는 애는 제가 하나 잡았거든요.
잡으러 가죠.
여기 두 명 잡혔네.
나도 하나 잡았는데.
아, 한 명 잡았어요.
하나 남았네, 이거 뭐.
나 위에, 내가 올라왔는데? 없어. 클리어.
켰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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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버스 가봤어요?
요쪽 뒤쪽으로 시래기 조심, 시래기 조심.
응, 없어, 없어, 없어.
시래기 쪽에 있었어. 여기 있는 게 아니고.
근데, 여기 뒤에서도 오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어. 다시 앞으로 가죠.
이런 조심.
가운데로 가죠, 가운데로.
예.
뭉쳐서 가죠, 뭉쳐서. Go go go.
저 돈 조금만 나눠주실 수 있나요?
제가 돈 줄게요.
네, 저 부활 좀 사게. 낙하산 왜 이렇게 늦게 펴지냐?
돈 살 거 다 사고 돈 남는 거 무조건 뿌려요, 주죠. 남는 돈 뿌려주세요. 남는 돈 뿌려줘.
볼령 돈 많다.
정밀공습이라도 하게.
아, 왜 안 돼?
볼령 돈 좀 줘요. 아, 볼령 돈 없네.
내가 먹었어.
장갑 남은 거 찍었어요?
떨어뜨려서.
여기 돈.
네네.
2,500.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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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정밀공사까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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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위에 살렸어요.
살리는 소리 났어.
네, 네.
여기 살리는 소리 났네. 여긴가? 여긴 것 같아, 여기. 앞에 싸우고.
오케이.
왼쪽. 만 잡자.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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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좀 상계예요.
뒤에, 뭐야, 나 헤드샷.
야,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요. 이쪽.
뒤쪽이야, 뒤쪽이다, 뒤쪽이다, 이거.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뒤쪽이다, 이거. 100%.
아까 전에 못 잡은 놈 그놈 같은데.
야, 슈미,
들어갑시다. 잡아, 잡아. 저만 잡아.
풀파셔, 풀파셔, 나이스.
잡았어요. 제거. 한 명 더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아,
내려와, 내려와.
여기, 여기.
방패, 방패, 방패.
아우. 뒤에서 쏘는데, 뒤에서?
지금 양쪽, 우리 양각 잡혔어, 양각 잡혔어. 어떻게든 살아서 안으로 들어가요.
예, 튀어야 돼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 건물 안으로 들어가. 싸울 생각하지 마. 곧 들어와요. 들어와. 정비하고.
Oh my god. 추적. <laughs> 어우, 무서워. 들어갔다. 오케이.
이 건물 갈까요?
예.
오케이, 오케이.
둘둘 나눠서 왼쪽, 오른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지금,
여기 차가 막혀 있는데?
아, 이거 넘어가면 돼. 이거 내가 아까 내가 막아놓은 거예요.
아,
넘어오면 돼요. 그 차 타지 마요.
<laughs>
그거 C4 붙여놓은 거라서.
언제 이걸
가, 가, 가.
언제 저걸 해놨대?
아까 전에. 저 자동차 빨간불 들어오면 얘기해주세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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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예.
오케이. 에.
예.
네.
무서워.
현상건 여기, 상점 쪽.
오케이.
적강아.
저 밑에 보고 있을게요.
잠깐만, 뭐야. 헤드샷 팀전멸 개꿀.
나이스, 나이스. 나 총알 좀 먹어야 되는데.
총알 드릴게요.
너 총알이 없다.
예.
바로 밑에 있습니다.
예.
어? 아.
60발.
잡혀요. 핑 잡혀.
왜, 어디, 어디?
잠시만요.
밑에 층에. 밑에 층에.
아니, 아니, 총알이 핑 잡힌다는데.
아.
안 올라오셨어?
대충 안 올라갔어요.
아, 여기구나.
낙하산인가?
오케이.
밑에 보려고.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
발소리 나는데?
저기 상점 쪽, 상점 쪽. 이쪽 방향.
발소리 난다.
저예요, 저.
39m S2 방향.
계단 봐요. 밑에 보지 말고.
예.
여기에요, 여기. 피자집.
걔 너무 신경 쓰다가 뒤통수 맞습니다.
예, 어.
이거 100% 여기 조심하세요. 문을 닫아 놓던가.
계단 보고 있겠습니다.
문 닫아놨네. 화이팅, 화이팅. 이 치킨 가만 안 무야지.
화이팅.
얘네 유령 아니래가지고 신박 다 잡혀요. 빠졌네요. S2 방향.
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이야. 아, 나한테 있는 게 장갑 한 상자 같은데?
저 집에 있네.
장갑 필요하면 말해요.
발소리.
형, 여기 뒤에 하나.
제대로 옵니다. 현상금.
연두색 핑 쪽에 하나.
어, 어.
얘네 우리 쪽으로 분명히 들어와요. 이쪽에 하나.
이 집에도 한 팀. 사방에 있으니까 너무 쪼고 있지 마요. 머리 따이면 힘들다.
음.
아, 너무 쪼고 있지 말고 그냥 마지막 자기장까지 여자 이 위치에서 보죠, 우리가. 그리고 나이스.
어, nice.
아, 팀 잡아요, 팀 잡아.
Nice. Headshot. Nice.
아, 장갑 한 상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어요. 여기 제가 지금 찍은데,
필요하면 이야기해요.
어,
스나 있어요. 조심.
어, 조심.
얘네 존나 소리 소문 없이 들어올 텐데.
어우, 나쁘지 않아. 여기 혹시 자리 이동하기 전에 장갑판 저한테 있는 것 같아요.
상자요?
상자. 예.
아, 네. 말씀해 주세요.
먹고 가요.
요, 임마, 좀 같이 각 잡아줘. 잡을 수 있다, 저거. 장갑 깨지.
나이스.
확산탄.
장갑판 좀 깔아주실 수 있어요?
여기 밑에 깔아놓을게요. 계단 밑에.
네. 이동수단 누가 파괴시켰지?
여기 오세요.
밑에 애들 들어왔어요. 이동수단 파괴됐어요, 지금.
예.
안 선생님 좀만.
여기.
안 선생님 뒤에 저 깔아놨어요.
내려가지 마요. 왜 내려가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야, 여기 들어온다, 들어온다. 한 명 봐서. 한 명 여기 진입했어. 그쪽, 그쪽. 봐야 돼, 거기.
네네네네.
발소리, 여기 발소리. 여기 발소리.
아, 정밀고사.
안 선생님,
예. 올라와요.
오케이.
얘네 장갑 다 꼈어요.
내려가서 싸우지 마요. 내려가서 싸우면 안 돼.
얘네 살렸어.
예.
반대쪽 입구 봐주세요. 반대쪽 입구.
나 총알 좀, 용맨님 총알 좀 주실 수 있어요?
여기, 여기.
Thank you.
저 총알 더 드릴게요, 여기.
아, 나도 총알이 없어. <laughs> 나도 총알이 없는데, 이러면?
여기 있어요, 60발.
어디 있어요, 어디?
나도, 나도,
여기 계단 있는데.
오케이.
어, 줬는데?
나도, 나도.
오케이. 화이팅! 옥상 올라와. 옥상 올라와. 다 올라와.
예.
올라와, 올라와. 여기서 합시다, 그냥.
요쪽이랑, 요쪽에서 서로 봐.
어.
그럼 무조건 돼.
저, 어디 쪼라는 거지?
끝났고. 요쪽에 아무도 안 가. 제가 저로 갈게.
네, 여기 있을게요, 그럼 제가.
아, 그쪽에 있으세요, 그냥. 100% 이거 치킨이다, 이거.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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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왔다 갔다 하면 치면 돼.
야, 쌤, 나 여기 볼게.
올로, 오케이, 오케이, 됐고. 이쪽 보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죠?
어, 어.
자기장 이렇게 오잖아. 저쪽 볼 필요가 없고, 이쪽 보면 된다는 얘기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갔다 하면 또 이쪽 보면 되는 거고. 오케이?
어, 오케이.
나 여기 위에 올라와 있어요.
우리가 이겼네.
오케이.
됐다. 야, 여기만 보면 된다, 이제.
여기.
오케이, 가스 맞고, 나이스.
Nice, nice, nice. <coughs> 그렇지. <laughs> 보인다, 보인다.
왔다, 왔다, 왔다. 문 열렸어요.
뭐야, 뭐야. 어, 뭐야. 아, 밑에, 밑에, 계단, 계단.
다 잡았어. 팀 전멸, 팀 전멸.
Nice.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이게 문이 반대로 열려가지고 제가 못 봤어요. 가스 옵니다.
버텨, 버텨, 버텨.
끝났네. 끝났어.
어, nice, nice.
<laughs> 끝났네, 끝났어. 어디로 올라고.
가운데로 와.
우리가 이겼습니다.
어, 왔네, 왔네.
피해요, 피해.
핑 한번 찍어줘.
내려갈까? 어디 있어?
나이스.
나이스.
Nice.
이겼다.
<laughs> Nice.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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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야, 치킨. 야,
이게 뭐야?
이겼다.
이게 뭐야?
야, 대박. 야, 조금만.
이게 뭐긴 뭐야. 오다의 승리지, 오다의 승리.
치킨이지.
이게 얼마만이야.
<laughs> 아, 진짜 오랜만이네.
<laughs> 아, 나이스. 아, 좋구만.
아,
아, 간지나구만. 나이스.
아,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야, 스웩. 스웩이. 찌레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laughs>
<laughs> 아, 멋지다.
아, 좋구만. 아우, 기분.